지금 한류에는 어떤 한계도 보이지 않습니다. 한국은 그저 새로운 가능성에 도전하면서 한 걸음씩 나아가면 됩니다라며 한국의 무궁무진한 성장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한 미국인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한국에서도 유명한 미국 펜실베이니아 주립대 샘 리처드 교수죠. 샘 리처드 교수는 미국 내에서도 저명한 사회학자로 특히 한국에 대해 관심이 많은 교수입니다. 전 세계에서 비티에스를 모른다고 하면 세계 시장에서 살아남지 못한다고 자부하기도 했죠. 한국이 전 세계에 불어올 열풍을 미리 예견한 샘 리처드 교수는 한국은 이렇게 성장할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최근 일본 언론에서 한 칼럼이 등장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국이 일본을 뛰어넘는다. 제일 삼 세인 내가 일본은 한국에 졌다에서 느끼는 강렬한 위화감과 한일의 큰 차이로 헤드라인이 잡힌 이 칼럼은 이천이십이 년 말 일본 경제연구센터에서 일본의 일 인당 지디피가 이천이십삼 년 한국에 추월당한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를 토대로 작성된 것인데요. 하지만 이렇게 기사화되기 전부터 일본 내에선 한때 자신 나라의 속국이었던 한국이 선진국이 됐다, 일본을 넘어섰다는 이야기가 공공연하게 떠돌고 있었죠. 아시아 지역 경제 전망을 연구하는 일본 경제연구센터의 연구 결과로 인해 아무 이유 없이 흘러나온 이야기가 아님을 일본 스스로 입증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덧붙여 이천이십칠 년엔 한국 밑으로 이천이십팔 년은 대만 아래로 일본이 떨어질 것이라 예측했죠. 거기에 최근 엔화가 달러 대비 이십 퍼센트나 하락해 이천이십칠 년까지도 가지 않고 수개월 사이에 역전될 것이라 보고 있는데요. 일본의 경제신문인 니케이는 이런 역전 현상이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고 전했습니다. 한국은 디지털에서 일본 스스로가 인정했을 만큼 일본보다 훨씬 빨랐고 노동 생산성 성장에 있어 이천이십 년 한국은 지디피 지수를 약 오 퍼센트포인트 끌어올렸지만 일본은 이 퍼센트포인트에 그쳤죠. 무려 삼 년 전부터 한국과 일본은 노동 생산성에서부터 차이가 있었으니 이러한 결과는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덧붙여 니케이는 한국이 이천이십삼 년 대만의 지디피까지 추월한 이후 이천삼십오 년까지 동아시아 일 위를 꾸준히 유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죠. 일본 스스로도 자신의 한계를 분명히 인정하고 있었으나 칼럼의 내용은 전혀 달랐는데요. 칼럼을 쓴 사람은 제일교포 삼 세로 추정되고 자신이 일본에서 한국으로 넘어왔는데 한국이 일본을 넘어선다는 것에 대해 전혀 동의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일본에 살 때 조선학교 관계자에게 한국은 피해자라는 말을 들었지만 자신에게 일본이 입힌 피해가 없으니 이해가 되지 않았죠. 그럼에도 종종 제일교포들 사이에서 우리는 피해자라는 이야기를 듣지만 자신은 그 세대가 아니라 피해자 행세를 하기 어려웠다며 제일교포 삼 세대는 충분히 일본인과 같은 혜택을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오히려 자신이 일본에서 한국으로 넘어왔을 때 더 많은 피해를 느끼고 있다고 했죠.
특히나 자신에게 독도에 대해 물으면 당연하게 일본 땅이라고 대답하지만 한국의 실효지배당할 책임은 무관심했던 일본 국민에게 있다고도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 필자는 지속적으로 한국에 대해 안 좋은 칼럼을 써내면서 한국이 후진국이라 비웃고 있죠. 그래서 한국이 일본을 넘어선다는 말은 전적으로 동의를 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그의 말은 자신의 주관적인 경험일 뿐 전혀 근거나 신빙성이 없었죠. 거기에 한국이 그 누구보다 뛰어난 나라임을 증명하는 기사는 수두룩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미국 시사 전문지 유에스 뉴스 앤 월드 리포트는 이천이십이 세계 최강의 나라 순위를 발표했는데요. 총 팔십오 개국의 국력을 평가한 결과 한국은 수출 호조 팔십사 점, 군사력 칠십구 점 일 점 등 각 분야에서 상위 점수를 받아 팔십오 개국 중 무려 육 위에 올랐습니다. 지난해 육 위였던 일본은 두 단계나 내려가 팔 위에 머물렀죠. 덧붙여 한국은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꾸준한 성장과 빈곤 감소를 경험해 현재는 세계 최대 경제국 중 하나가 됐고 세계 최대의 국민총저축과 외국인 투자자 보유 비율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일본의 여론을 알 수 있는 야후 재팬에서 순위는 누가 정했냐, 별로 참고가 되지 않는 데이터라는 인상밖에 없다. 이런 랭킹은 수의 이론을 너무 중시한다. 실제로 중요한 것은 양이 아니라 질이다. 이 조사 결과는 별 의미가 없다. 그저 단순한 설문조사인 것이다. 무슨 데이터를 수직화한 랭킹인지 잘 모르겠다며 일본은 매년 발표되고 있는 이 조사를 믿지 못하겠다며 정신승리 중이고 한국보다 떨어졌다는 것을 합리화하기 위해 애쓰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그에 반해 일본의 자국력을 의심하는 일본 국민들도 만만치 않은 상황인데요. 억울하지만 삼십 년 월급이 오르지 않는 나라의 이상함은 세계적으로 최강과는 거리가 멀 것이다. 출산율도 낮고 대량의 노인들, 정치도 정체되어 있다. 에너지도 없고 자연재해가 많다. 일본의 쇠퇴가 현저하다는 것은 지금의 아이들을 위해서도 인정하지 않으면 안 된다. 여느 때 같으면 그건 아니지라고 웃어넘겨버리지만 현재 일본의 경제는 너덜너덜하고 물가는 펑펑 오르는데 국방이라는 명목의 낭비 때문에 세금을 올릴 생각밖에 못하는 무리들이 나라를 이끌고 있다. 최강 순위는 결국 경제가 강한 나라의 순서가 된다. 한국은 강해졌다. 일본은 더 낮아도 된다고 생각한다. 정치는 삼례다. 라고 자신들 나라의 순위가 당연하다고 받아들이는 분위기입니다. 거기에 한국의 문화는 유교의 인본주의적 이데올로기에 뿌리를 두고 있다며 한국 문화의 고유성과 더불어 한국의 건강보험과 의무교육을 언급했죠. 한국은 연나이 육 세가 되는 날이 속하는 해의 다음 해 삼월 일일에 초등학교에 무조건 입학시켜야 한다는 것을 법으로 규정하고 있는데요. 의무교육을 시행하는 나라는 많지 않습니다. 그만큼 한국이 학문에 대한 탐구가 열정적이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샘 리처드 교수는 이런 이유를 들어 한국은 무조건 성장할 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I, I want to give you a little background on Korea that will, that will help to really understand some of why what we're talking about today is really fascinating, 'cause it, it's quite fascinating. In nineteen sixty-five, the economy was, the, you know, the, the country of Ghana was wealthier than Korea. The country of Algeria. Korea is one of the most educated countries in the world. About seventy percent of Koreans aged twenty-five to thirty-four have, have four-year college degrees. seventy percent. And the U S is forty percent. Like, what's going on in Korea with education? And what's it mean? And so this is what I want, I want to talk about this today.
또한 샘 리처드 강의를 수강 중인 한국 학생들과 직접 질문을 주고받으며 한국의 뜨거운 학구열에 대해 설명하는데요.
Koreans are, are like they're really into education, so going to more than three hagwons per day or like maybe five, it's really normal for Koreans.
Like small population of students. It's very competitive to get there. And it's a privilege that like most people, if they get into like those colleges.
You're gonna find a job, but if you were competing with twice as many people with college degrees, you'd be tutoring. You'd be like trying to elevate your, you know, get your game together, man. The worst schools, like the lowest level schools, are probably like our upper level schools here.
샘 리처드 교수는 한국의 눈부신 발전은 한국의 학구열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서로 더 좋은 것을 만들기 위해 선의의 경쟁을 했던 결과 누군가의 속국이었고 수년간의 전쟁의 피해를 고스란히 겪었던 한국은 현재 세계 최고의 수준의 기술력을 자랑하고 있죠.
They weren't competing with seventy percent of the population their age who also had college degrees. So the college degree is just the norm.
한국의 교육 수준은 이미 상향평준화되어 있다며 한국에서 십 대 학생들과 만났던 놀라운 경험을 밝혔습니다. 일단 그가 가장 놀랐던 건 선생님에 대한 존경심이었습니다.
Teachers are really revered in Korea.
미국에선 할 수 없었던 경험을 한 샘 리처드 교수는 인천국제고등학교를 방문했던 경험이 행복했는지 연신 얼굴에 미소를 띄우고 학생들과 만났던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미국 나이로 십오 세인 고등학생들이 영어로 했던 질문의 수준은 가히 충격적이었다고 밝혔는데요.
I didn't have an answer. There was one question about U S foreign policy as it relates to China.
머리까지 짚으며 한국 십 대 학생에게 받았던 질문에 대해서 한국 학생의 수준을 엿보았던 샘 리처드 교수는 역시 한국은 대단하다고 느꼈던 듯합니다. 샘 리처드 교수는 이천십팔 년에 자신이 스스로 multiculture 세계 시민, 교양인이라 생각한다면 비티에스를 알아야 한다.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지니려면 우물 안에서 벗어나 새로운 세상의 흐름에 주목해야 한다고 강조하면서 매번 한국의 위대함을 학생들에게 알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샘 리처드 교수의 말처럼 비티에스는 세계적인 그룹이 되었고 전 세계에서 K열풍은 매우 뜨겁죠. 하지만 그 어느 나라도 한국의 문화가 이렇게 성장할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세계가 전쟁으로 얼룩졌던 시절 한국뿐 아니라 세계 작은 나라들은 강대국의 속국이 되어 핍박받고 멸시를 받으며 가난한 시절을 보냈죠. 하지만 한국은 다른 나라들과 달랐습니다. 강제로 나라를 뺏긴 것을 참을 수 없었고 우리의 말과 문화를 끝까지 지키려 노력했죠. 그 결과 우리는 지금 전 세계 문화를 주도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한국인이라는 게 매우 자랑스러운 소식을 접해 어깨가 절로 으쓱해지네요.